여러분 안녕하세요. 돈을 부르는 티비의 차길재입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올해 불과 이 주 지났는데 개인이 주식시장에서 십사조를 샀답니다. 주식을. 그것도 주종 삼성전자와 엘지화학, 에스디아이 샀는 이런 주식을 집중적으로 샀는데 눈 깜빡할 사이에 오늘 보니까 폭락을 이루면서 그 개인이 수만 엄청나게 샀던 주식들은 하나같이 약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지금 다 빠졌습니다. 엄청나게 빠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저번 주에 보셨죠? 하루에 급등량이 얼마나 오갔습니까? 근데 오늘 이재용이 구속과 동시에 그야말로 폭락을 또 이뤘죠. 그야말로 보이지 않는 손이 주식시장에도 또 존재하고 움직입니다. 아파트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아파트 끝도 없이 오르지만 땅도 서울 수도권의 웬만한 핵심 지역에 다녀보면은 제가 참 많이 답사를 많이 다닙니다. 다니는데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가격이 높습니다. 어마무시합니다. 자, 조급한 동학개미 적금 깨는 건 기본, 연금도 끌어와 주식을 산다 이래놓고 결과적으로 상승장에서 나만 소외될 수 없다. 저축성 상품 줄줄이 해지하고 마통, 그러니까 마이너스 통장까지도 끌어다가 주식을 사고 고액 자산가들도 돈을 왕창 뽑아가지고 지금 주식에 그냥 몰빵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라 합니까? 앞으로도 숨겨놨던 돈들이 어마무시하게 그냥 그대로 돈값을 팍팍팍 정부에서 떨어뜨리니까 가져놓습니다. 변형된 화폐라고 말씀드렸죠. 화폐 계획. 정부가 노리는 건 바로 이겁니다. 눈에 보이게 경쟁적으로 돈을 끌어 다운시키면서 그야말로 돈을 갖고 와서 그냥 잠자는 은행에 집어넣으면 당신이 손해보니까 갖고 오라 그냥. 다 밝혀지도록. 이 끝은 아마도 이 동학개미, 제가 주식을 장장 삼십 년을 했습니다. 이래 보여도 주식 많이 했습니다. 땅 공부도 엄청나게 많이 했지만도 주식 공부를 갖다가 저녁 먹고 나면 두 시간 평균적으로 공부를 합니다. 내일은 뭘 사고 뭘 때리고 단타는 무엇을 하며. 근데 그렇게 해도 제가 옛날에 주식 수업료를 갖다가 여태까지 낸 게 약 장장 이십칠억을 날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느 정도 보이죠. 지금도 불안하고 한편으로. 그러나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내공이 워낙 쌓이고 공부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 대세는 어디로 어디쯤 가고 있다는 거는 어느 정도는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상당히 마음도 설레고 주식시장이 열리기 전에는 정말 참 마음 설레는 날이 너무 많다. 장이 워낙 좋으니까요. 이렇게 폭락이 오는 거는 이거는 지금 요즘 며칠 동안 한 주 동안 급등락하는 거네요. 아주 작은 잔파도에 불과합니다. 아마 모르겠어도 삼월 이후에부터 그야말로 무슨 장이 또 오리라고 봅니다. 그야말로 대폭락 같은 비슷한 거. 그 개인들이 그동안 묵었던 거 싹 다 따개냅니다. 제가 그걸 수도 없이 봤으니까요. 제가 일산에 처음 들어와가지고 그 주식 한창 아이엠에프 전후에 할 때 그때 저도 큰 손이었는데 그때 수십억 가지고 있던 놈들, 펀드 매니저 하던 놈들, 그리고, 그리고 저, 저거 증권사 지점장, 차장, 그 돈 많다는 거, 뭐 정거시기 사는 그런 거, 좋은 대학 넣어가지고 싹 다 깨지고 거지 다 되고 가정 풍비박산 다 되고 노숙자 돼가지고 돌아다니는 거 지금도 가끔 봅니다. 지금 동학개미요. 나중에 보면 결국은 팔십 퍼센트는 다 그런 그 짝 나옵니다. 지가 지금은 얼마 이어가지고 몇백만 원씩 모으니까 뭐 좋아가지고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이렇게 굴샀는데 나중에 보면은 자기가 제일 어리석고 바보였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시절이 아마 모르게 해도 그렇게 오래 가지 않고 타옵니다. 아파트요. 역시 마찬가지. 좀 전에 이래 나오지 않습니까? 주식과 부동산이 사상 최대 버블이다. 그리고 이게 잘못된 것이, 자, 이 봐보세요. 뭐, 영끌, 비투, 뭐, 가계빚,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지금 현재 우리 사회가 이십 대들이 청년 창업은 이십사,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사 퍼센트. 청년 창업이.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나라가 전부 다 오로지 되면 공무원이나 되려고 그러고, 그야말로 대학을 나왔으면은 도전을 하고 대기업에 들어가서 조직을 배우고 그야말로, 어? 또 창업을 하고 나와서 그런 선순환에 대해서 돼야 되는데 이 사회가 오로지 투기, 투자, 투기밖에 없습니다. 왜? 집권자들이 한 번도 자기들은 투자를 하고 도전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공부만 했고 자기 서적만 읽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자기가 구멍가게라도 한번 해가지고 열심히 땀 흘리가 배우 돈 벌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지금 권력자들은요. 이 권력자들이 아마도 한동안 더 하리라고 봅니다. 보여지는데요. 이런 판은 자기들만 모이가 자기들만 주머니 채우면 끝나는, 채우면 끝나는 것이지, 그야말로 기업이 죽든 말든 뭐 개인이 죽든 말든 아무런 관계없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제가 볼 때 문재인 정권 치하에서는 적어도. 그렇기 때문에 각자 도생의 길인데 어쨌든 간에 지금 오늘 그 이재용 사건을 보셨죠? 이재용이 무슨 죄가 있겠어요? 솔직히 이제 저렇게 따지면 대기업 총수들 싹 다 구속 다 돼야 됩니다. 그냥 이, 그거 또 지금의 대통령을 비롯해서 권력자들, 국회의원들 돈 안 문 놈 있으면 대기업한테 돈 안 문 놈 있으면 넣어보라 그래요. 다 그냥 얽히고 설키고 다 했던 놈들이에요. 그러면 이재용은 그렇겠어요? 싹 다 똑같은 놈들이야. 다 구속 다 돼야 되는데 자기 죄를 덮기 위해서 남을 집어넣는 것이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것이 기업을 죽이면 어떻게 됩니까? 그 수많은 하청업체, 그 가족들 다 엄청나게 어려움이 닥치죠. 그러면 일자리도 없어지고. 참 이 나라는 암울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요거는 또 넘어가고. 그리고 또 이게 제가 이런 것도 의심을 갖습니다. 쿠팡 샀는 그런 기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마켓클리 이런 것도 사실은 보면은 일 년에 장장 쟤들이 적자를 갖다 한 오백억 이상 적자를 봅니다. 근데 그 무슨 돈으로 그렇게 공격적으로 광고를 하고 새벽 배송이다 뭐다 하면서 오만 야단 법수를 합니다. 새벽, 왜 새벽에 할 이유가 뭐 있겠습니까? 새벽에 한다고 해서 돈이 얼마나 남겠습니까? 하나도 남지 않았어요. 않아요. 누군가가 돈을 대고 뒷돈을 대주고요. 그리고 저게 최종 목적은 뭡니까? 지금 나스닥에 상장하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한국에 상장하려고 하니까 돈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나스닥에 보기 좋고 복귀 상장해가지고 몇 조 정도 거기서 뽑아가지고 결과적으로 우리 중소기업 한 사람들 전에 보면은 제품 생산해가지고 팔아가지고 돈 남기는 게 아니고 공장지가 부지 큰 거 사가지고 싼 거 사가지고 용도 변경해가지고 그 공장 부지 팔아가지고 주머니 다 채우고 부자 된 거 보시죠? 똑같습니다. 이게 지금 자, 오늘 뭐 또 이거는 그렇게 넘어가고요. 그리고 참 제가 그 책 때문에 요 책 때문에 전화가 많이 오는데 어떤 분하고 상담을 이렇게 했었는데요. 나이 드신 분이 하루에도 몇 분, 몇 분씩 오니까요. 저 지방 정선이라든지 저 지방 음, 임야 같은 그런 걸 사겠다고 이렇게 사면 어떻게 되냐고 이렇게 이야기하길래 정말 저, 제가 들을 들어보니까 참 한심스러워서 말이 안 나온다 싶습니다. 지방에는 다 소멸되어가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에는 투자라는 건 있을 수 없습니다. 가능하면 아무리 보기 좋더라도 투자할 이유가 없어요. 아주 좋은 뭐 바다가 있다든지 view가 있다든지 그 지역에 산이 좋다든지 뭐 그렇다면 모를까, 그 외에는 투자 가치가 없다 입니다. 서울 수도권 또 핵심 지역에만 투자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좋은 자리. 그리고 미래 가치가 확실히 보장이 돼야 되고 그 지역에 사고자 하는 지역에 엄청난 이슈가 숨어 있다 이러면은 그거는 사야 되죠. 적어도 일 년 내지 십 년 안에 뭔가 그 급변할 거라 하는 그 지역의 땅을 사고자 하는 지역에 그런 게 있다면 그런 건 사죠. 그런데 그런 것 저런 것도 없이 소개를 받아가 싸니까 산다. 이거는 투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 거는 함부로 쳐다보지도 마세요. 아무리 유혹을 하더라도요. 자, 그건 지분으로 된 토지는 사고 팔기 복잡하게 얽힐 수 있다. 골치 아픈 땅은 안 사는 게 좋다. 이런. 지분으로 돼가 있는 거는 나중에 사가 있으면요. 내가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지분, 내 지분만 팔라고 하면은 그야말로 아무리 땅값이 올랐어도 클값에 팔고 빠져나오야 됩니다. 그래서 얽히고 설키고 사실은 팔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 거는 손 안 대는 게 좋습니다. 다음 질문요. 보기 좋게 합병된, 합병된 땅은 사지 말라. 많은 변수가 있다. 땅을 갖다가 전체 큰 땅을 합병시키는 땅이 있습니다. 요런 땅은 그야말로 지분 땅이나 비슷합니다. 절대 사면은 나중에 송사가 걸릴 확률이 많습니다. 사고자 하는 옆 땅이 얼마 전에 매매가 되었다면 거기에 붙어 있는 땅은 사지 말라. 무슨 용도로 변화가 올지 아무도 모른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 얘기는 제가 전원주택을 하나 짓기 위해서 또 아니면 카페를 짓기 위해서 또 창고를 짓기 위해서 이렇게 땅을 봤는데 마음에 듭니다. 근데 계약하기 전에 물어보니까 그 옆에 있는 큰 땅이 얼마 전에 매매가 됐다. 그렇다면은 일단은 중단해야 됩니다. 그 큰 땅이 왜 됐으며 무슨 용도로 나왔는지 당장은 밝혀지지 않지 않습니까? 조금 있어 보면 밝혀지겠지만 혹시라도 거기에 소음이 많은 공장이 들어온다든지 뭐 쓰레기 하처장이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먼지가 많은 뭐 뭔가 새로운 게 이상한 게 들어가지고 땅 막아버리고 그렇게 소음을 일으키면 그게 무슨 전원주택을 아니면 카페를 질 수가 없잖아요. 버려진 땅이 돼볼 수 있다. 그런 땅은 아주 조심을 해야 된다. 그게 밝혀지기 전에는 절대 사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다음 질문이에요. 넓은 하천변 땅은 사지 말라. 홍수가 나면 땅이 조금씩 썰려 나간다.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 이야기는 하천변을 길게 물고 있는 땅들 좋다고 보기 좋다고 물가니까 좋다고 사는데 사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는 아주 바보짓입니다. 왜냐하면 홍수가 난다든지 이러면 하천변이 그야말로 절반이 날아가 봅니다. 저 홍수 때문에요. 그런 경우가 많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하천변에 이렇게 붙어 있다 보면은 뚝이 터져 가지고 그냥 무너져 가지고 축대 쌓는데도 돈이 많이 들고요. 땅이 나중에 측량해 보면은 현저하게 줄어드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런 땅은 가능하면 안 사는 게 낫다 이렇게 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